오늘은 유튜브프리미엄 우회 구독이 강제 취소된 분들을 위한 꿀팁을 가져왔어요. 혹시 지금 다른 구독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애플 계정 만들고 기프트 카드 사고 가족 멤버십에 초대받고 아니면 겜스고 같은 계정 공유 서비스로 결제하는 방법도 있죠? 근데 이런 방법들 뭔가 불안하지 않나요? VPN으로 다시 구독에 성공해도 구글 계정이 영구 차단될까 걱정되고 기프트 카드는 매달 수동으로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추천드릴 대안은 바로 브레이브 브라우저예요. 브레이브 브라우저는요, 유튜브 프리미엄의 핵심 기능인 광고 차단이랑 백그라운드 재생이 모두 가능해요. 게다가 안드로이드, PC는 물론이고 아이폰까지 다 지원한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한번 써볼까요? 먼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브레이브 브라우저를 검색해서 설치해주세요. 설치가 끝나면 앱을 실행해 볼게요. 기본 브라우저 설정은 안 해도 돼요. 걱정 마세요. 자, 이제 체크박스가 뜨는데요. 우리는 다 해제하고 계속을 눌러줄게요. 검색창에 youtube.com을 입력하고, 자, 유튜브에 접속됐어요. 이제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구독자 많고 영상 길이가 적당히 긴 채널에 들어가 볼게요. 자, 광고가 없이 바로 시작되네요.
저는 복합적인 인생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 어떤 치명적인.
신기하죠? 다른 채널도 한번 볼까요?
저는 막 그 원에서 셀프할 때.
역시나 광고가 하나도 안 나와요. 쇼츠도 한번 볼게요. 여러 개를 돌려봐도 광고가 하나도 안 나오네요. 로그인도 해볼까요? 오, 이전에 구독했던 채널들이 다 보이네요. 그리고 유튜브 앱에서 쓰던 제스처 기능들도 여기서 다 돼요. 진짜 편하네요. 이제 백그라운드 재생도 테스트 해볼게요. 음악을 틀어놓고 앱을 내려볼게요. 이렇게 다른 작업을 하면서도 음악이 계속 나오죠. 심지어 스마트폰 화면을 완전히 꺼도 음악이 계속 나오고 있죠. 어때요, 여러분? 브레이브 브라우저로 유튜브를 즐기면 프리미엄 없이도 광고 없는 영상과 백그라운드 재생을 무료로 즐길 수 있어요. 이제 복잡한 우회 방법이나 비싼 서비스는 안녕하고 브레이브와 함께 편안한 유튜브 라이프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럼 여러분도 지금 당장 브레이브 브라우저 깔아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돈을 아껴줄 거예요. 자, 그럼 저는 이만 영상 마무리할게요.